샬롬, 드림 주니어, 드림 시니어, 드림 스카이 친구들 잘 지내고 있지요? 자, 오늘 또한 예배를 같이 우리 드려보도록 할 텐데, 오늘 여러분들과 나눌 말씀은 바로 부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말씀을 나눠보고자 해요. 저번 주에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 십자가에 돌아가시고 오늘은 또 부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오늘 말씀은 또 어떻게 이루어질지, 오늘 말씀에서 전도사님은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 한번 기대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찬양을 통해 우리 은혜 받도록 해요. 자, 그러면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바디매오가 눈을 떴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거친 파도가 잠잠해졌네. 예수님, 예수님, 나에게도 말씀하셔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새롭게 새롭게 변화시켜 주소서. 우리가 선택하고 해야 할 많은 일들 가운데서 무엇이 정답인지 때론 알 수가 없어. 하지만 그리 어렵지 않아. 우린 하나님의 자녀. 주님과 함께라면 우린 할 수가 있어. I'm a Christian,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께 기도하며 뜻을 구하는 사람. I'm a Christian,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 날마다 옳은 길 선택하는 우리 크리스찬. 우리가 선택하고 해야 할 많은 일들 가운데서 무엇이 정답인지 때론 알 수가 없어. 하지만 그리 어렵지 않아. 우린 하나님의 자녀. 주님과 함께라면 우린 할 수가 있어. I'm a Christian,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 하나님께 기도하며 뜻을 구하는 사람. I'm a Christian, 하나님만 바라보는 사람. 날마다 옳은 길 선택하는 우리 크리스찬. 날마다 옳은 길 선택하는 우리 크리스찬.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신 일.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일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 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예배합니다. 하나님 이루시니 찬양합니다. 하나님 크신 사랑, 하나님의 영광이 비추일 곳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꽃피울 곳으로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나를 주께 주께 드리리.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예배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영과 진리로 하나님께 예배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명절 추석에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셔서 가족과 함께 모여 은혜와 사랑을 나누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친구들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로 말씀을 들을 텐데 부활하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예수님을 닮아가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전하는 김나단 전도사님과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해주시고 친구들 말씀을 들을 때 믿음으로 순종하여 말씀이 삶에서 드러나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친구들을 섬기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헌신하는 선생님 모두를 축복하여 주세요. 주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큰 지진이 나며 주의 천사가 하늘로부터 내려와 돌을 굴려내고 그 위에 앉았는데 그 형상이 번개 같고 그 옷은 눈같이 희거늘 지키던 자들이 그를 무서워하여 떨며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더라. 천사가 여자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무서워하지 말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를 너희가 찾는 줄을 내가 아노라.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시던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것을 보라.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뵈오리라 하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하거늘 그 여자들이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다름질할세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하시거늘 여자들이 나아가 그 발을 붙잡고 경배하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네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즉 3일 만에 부활하십니다. 몸이 살아나신 거예요. 흠없는 예수님, 우리가 죄에 속할 수밖에 없는 우리가, 죄와 사망 안에 있는 우리가 하나님이 자신의 아들인 예수님, 흠이 없고 무결한 무흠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심으로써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고 그로 인해 우리의 죄가 깨끗이 씻김을 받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3일 만에 부활을 하셔서 우리가 속해 있는 사망을 생명으로 옮겨주심으로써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해방이 되고 생명으로 옮겨지게 되는, 생명 안에 속하게 되는 복음을 우리가 지금 알게 되는 거죠. 예수님의 부활은 이 복음의 완성입니다. 드림 주니어, 시니어, 스카이 친구들, 이 복음이라는 개념은 교회에 살면은 무조건 알아야 되는 개념인데 이 개념 안에서 어쨌든 제일 큰 완성, 마지막에 점을 찍고 완성을 하는 건 바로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거지요.
에이, 부활이 어디 있어요?
그게 어떻게 가능해요? 말도 안 돼. 맞아요. 그런 질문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부활하시지? 예수님이 어떻게, 사람이 어떻게, 죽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살아나요? 라는 질문 저도 어릴 때 되게 많이 했었는데요. 근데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게 딱 한 가지가 있어요. 바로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보다 더 대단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보다 더 많은 지식을 알고 계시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절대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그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 또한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거지요. 이 어려운 개념은 나중에 또 여러분들의 나이가 좀 들어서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오늘 이 설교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이 설교를 통해서 여러분이 알았으면 하는 것은 단 하나, 죄와 사망에 속해 있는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죄가 씻겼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더 이상 우리가 이 안에 속한 것이 아닌 생명에 속하게 됐다. 예수님이 부활은 죽음을 이기신 사건이고 우리는 그 사건을 통해서 복음을 알게 되었고 우리가 지금 믿는 하나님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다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드림 주니어, 시니어, 스카이 친구들, 여러분들 혹시 저번 주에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에 대한 설교를 들으면서 어땠나요? 슬펐을까요? 막 마음에 죄책감이 들었을까요? 그렇다면 오늘 이 부활에 대한 말씀을 읽고 이 부활에 대한 설교를 들은 여러분들은 기뻐했으면 좋겠어요. 더 이상 슬퍼하지 말고 죄책감을 가지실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부활까지 생각을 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고 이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지금처럼 기쁘게 즐겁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이제 우리는 기쁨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맞이했으면 좋겠어요. 이 부활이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다가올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보는 한 주가 되도록 우리 다 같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기도하시고 기쁨으로 예수님을 맞이하는 우리 드림 주니어, 시니어, 스카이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할 수 있죠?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예수님의 그 부활을 통해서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그 복음의 완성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더 이상 예수님의 죽음에 슬퍼만 하지 않고 예수님의 부활하심에 기뻐할 수 있는 우리 드림 주니어, 시니어, 스카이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언제나 주님과 항상 함께하는 우리 친구도 될 수 있게 해주시고 주님을 위해 항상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주시고 주님 방향을 잡아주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우리 다 같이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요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도 MC 챈트와 함께 말씀을 chant해 볼게요. 누가복음 14장 11절 MC 챈트를 따라 한 구절씩 따라 부르며 배워볼까요? 1, 2, 3, 4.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지고
예! 낮아지고 낮아지고 낮아지고
예! 자기를 낮추는 자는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높아지리라. Let's get it!
높아지리라 높아지리라.
Let's get it! 누가복음 14장 11절 이번에 이어서 함께 불러볼까요? 1, 2, 3, 4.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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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높아지리라.
Let's get it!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3일째 되는 날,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어요. 아직 해가 뜨지 않아 어두웠죠. 그런데 예수님의 무덤 입구를 막고 있던 큰 돌이 옮겨져 있었어요. 마리아는 시몬 베드로와 요한에게 달려갔어요. 사람들이 주님의 시신을 무덤 밖으로 가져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무덤으로 달려갔어요. 요한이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천이 놓여 있었어요. 뒤따라온 베드로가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니 천이 놓여 있고 예수님의 머리를 감쌌던 수건은 개켜져 있었어요. 요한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믿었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집으로 돌아갔어요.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어요. 마리아가 다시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두 천사가 앉아 있었어요. 천사가 물었어요.
여인아, 왜 울고 있느냐?
사람들이 우리 주님의 시신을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마리아가 이 말을 하고 뒤를 돌아보았는데 예수님이 거기 서 계셨어요. 하지만 마리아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인아, 왜 울고 있느냐? 누구를 찾고 있느냐?
마리아는 예수님이 동산지기라고 생각했어요. 혹시 당신이 예수님을 옮겼다면 어디에 두었는지 말해 주십시오. 제가 모셔가겠습니다.
마리아야.
마리아는 돌아서서 선생님이라고 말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이 곧 아버지께 갈 것이라고 전하게 하셨어요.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가서 주님을 보았다고 말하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전했어요. 한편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던 군인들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 일을 모두 보고했어요. 종교 지도자들은 함께 의논한 끝에 군인들에게 돈을 주면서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하라고 시켰어요.
예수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너희들이 자는 사이에 시신을 훔쳐갔다고 말해라.
군인들은 돈을 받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거짓말을 퍼뜨렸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죽은 채로 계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의 순종을 기뻐하셨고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셔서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 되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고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주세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